어, 안녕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코로나 때문에 어, 고생이 많죠. 갑자기 목금에도 쉬고 그래서 약간 일주일 좀 당겼습니다. 다음 차 목요일 금요일은 또 정상적으로 볼 것 같아요. 코로나가 완전히 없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오늘 정한 영상은 자, 활용을 배웠죠. 활용 배우고 나서 두 장의 유인물 만들었습니다. 유인물을 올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직접 유인물을 출력해서 출력해서 풀어서 다음 주에 가져오시면 됩니다. 뭐 말하겠죠? 혹시 선생님 우리 집에 프린트가 없어요. 피씨방 가면 코로나 걸려요. 그런 친구는 그냥 번호만 쓰고 쭉 노트에다 풀어오면 되겠습니다. 뭔 말 알겠죠? 자, 화면에 띄워놓을 테니까 잘 보시고요.
네.
오늘은 아, 일 회분은 한 번, 이 회분은 그 다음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안에 시험이 들어있어요. 다른 친구들은 그냥 씩 넘어가면 안 됩니다. 뭔 말 알겠죠? 네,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형성평가 일 회입니다. 일 회. 자, 일 번부터 보세요. 일 번부터 좀 쉽네요. 일 번, 이 번. 그럼 몇 번을 좀 풀었으면 좋을까요?
삼 번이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삼 번을 질문했네요. 예. 삼 번 문제. 우리 여러분이 삼 번 문제를 자, 스탑 한번 누르시고 한번 여러분이 삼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문제는 딱 단어가 나오네요. 예. 무슨 소수? 유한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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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유한소수가 되려면 어떻게 될 것이냐, 이 문제입니다. 자, 자신 있는 친구는 스탑 한번 누르시고 쭉 푼 다음에 선생님의 강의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강의가 하려고 했더니 칠판이 에, 우리가 어, 안 보이네. 우리가 에, 예, 준비가 좀 덜 됐네요. 자, 좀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됐습니다. 자, 몇 번 문제예요? 삼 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수업이 자신 없는 친구는 이거를 마치 노트 정리해놓고 그냥 하셔도 됩니다. 뭔 말 알겠죠? 첫 번째, 첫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네.
자, 유한소수입니다. 자, 유한소수가 되려면 유한소수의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 기억나시나요? 조건, 조건 기억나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 이런 친구 있을 수도 있어요. 선생님이 유한소수 하면 뭐요? 이, 오, 뭐요? 요구르트.
요구르트.
어허, 요구르트 기억나시나요?
네.
이오 요구르트.
이, 오, 이, 요구르트만 기억하면 안 됩니다. 요구르트 뭐예요? 유산균이 요구르트가 많이 있어요. 자, 유산균의 친구는 무슨 소수? 유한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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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디에가, 자, 분모에가 뭐가 있어야 돼요? 이오만 있어야 됩니다. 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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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오.
오.
기억하시죠?
네.
음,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자, 백이십 분의 십일 곱하기 A입니다. 선생님, 백이십 안에 어떻게 들어올 수 겁니까? 유식한 거. 무슨 분의?
인수분해?
어, 소인수분해. 그러죠. 앞에 붙여 소인수분해. 아주 좋습니다. 이, 육십, 그 다음에 이 얼마요?
삼십,
삼십.
삼십, 십오,
이 얼마요? 십오.
십오,
그 다음 삼, 오,
십오,
십오,
십오입니다. 어, 선생님 써봅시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에 십일 곱하기 얼마요?
곱하기 오,
에잇. 이렇게 돼요.
오,
어우, 선생님 이, 오. 뭐가 없어질까요?
삼.
삼.
그렇죠. 그러면 이 삼이 없어지면 무슨 소수가 되겠다? 유한소수.
유한소수.
선생님 답이 됐습니다. 정답 A는 삼 이렇게 됩니다.
오, 오, 좋아요.
아, 좋아요. 박수 친구 틀렸습니다.
어,
어? 뭔 말일까요, 선생님? 문제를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작은 몇 자리? 두 자리 사이수.
두 자리.
어머, 선생님 눈치가 있었네요.